네, 그녀들의 도전은 아마 내년에도 멈추지 않을 거고요. 또 다른 모습으로 뉴스지에서 만나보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시각이 오후 일곱 시 사십사 분을 막 지나고 있으니까요. 이제 정말 이천십사 년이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러분 모두 이 한 해의 새로운 시작을 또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자, 새해를 맞이하는 세계의 모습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 세계 각국의 다양한 새해 맞이 풍습을 뉴스지가 모아봤습니다.
일월 일일 새로운 해가 떠오르면 우리나라는 가족들끼리 모여 앉아 떡국을 먹으며 한 해를 시작하죠. 하얗고 긴 가래떡이 무병장수와 풍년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다른 나라의 새해맞이 모습은 어떨까요? 자정을 알리는 시계소리에 동시에 손과 입이 바빠지는 사람들. 바로 멕시코와 스페인의 신년맞이인 포도먹기입니다. 먹어야 되는 포도는 딱 열두 알. 각각의 포도알이 열두 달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새해를 알리는 종이 열두 번 치는 동안 한 번에 한 알씩 다가올 각 달의 행운을 기원하며 먹는데요. 덕분에 볼이 미어 터지도록 밀어넣는 건 기본이라네요. 프랑스와 불가리아 등 유럽 국가에서는 나라별로 빵이나 파이를 구워 먹는데요. 빵을 구울 때 동전이나 작은 인형을 넣어 그것을 찾는 사람에겐 새로운 한 해 행운이 깃든다는 설이 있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즐거운 날에 이게 웬 날벼락? 여기는 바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신년맞이 현장입니다. 이곳에서는 오래된 가구와 전자제품을 창문 밖으로 집어던져 부수는데요. 조금은 과격하지만 지난해에 아군을 던지고 없애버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다치는 사람들도 많아서 나라에서는 매해 마지막 날이면 단속을 강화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탈리아 로마의 한 다리. 사람들로 북적북적한데요. 강에는 응급 구조요원들까지 보입니다. 무슨 일일까요? 바로 매년 일월 일일 열리는 다이빙 축제. 다리의 높이는 무려 십칠 미터. 천구백사십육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고향으로 돌아온 군인들이 일자리를 찾기 위해 묘기를 부린 것이 그 시작이었다는데요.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대표적인 새해맞이 축제가 됐습니다.
불 위에 국자를 들고 있는 모습이 낯이 익은데요. 이곳에도 달고나가 있나요? 아닙니다. 이들이 녹이고 있는 건 설탕이 아니라 금속. 독일과 핀란드에서는 주석이나 말편자를 녹인 후 굳는 모양으로 한 해를 시작하는 점을 본다고 합니다. 열쇠 모양은 좋은 직장, 하트 모양은 사랑, 배 모양은 여행 등 각 모양에 따른 해석으로 새로운 한 해를 기대해 본다고 하는군요.